오, 젠장 살아있다니.
야, 너 일로 와봐. 너 총 하나도 없다 그랬지?
저 우지 하나.
이거 와봐. 나와, 나와, 나와. 우리 집 레드 존인데 이거.
일단 레드 존까지 기다리자. 다 털었어, 이 동네.
아, 저 뚝배기가 없어갖고.
일뚝은 있을 거야.
예.
너 UMP로 갈아 꼈지?
예. 끝.
가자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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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확인. 170쪽 언덕 위. 이거 가져가, 이거 가져가. SR 대용량 탄창 버려놨어. 저기가 온다. 쏠 준비.
예.
나무 뒤에 있어. 195 나무 뒤 홀쭉한 거에 깔짝깔짝 대고 있어. 그냥 버려, 버려, 버려. 잠깐 냅둬봐. 제가 오면 쏘아보자. 온다. 두 명. 두 명, 두 명.
왼쪽으로 가야지.
가지마. 그 앞에도 한 놈 더 있어. 두 놈이야, 두 놈, 두 놈.
집에 들어갈게요, 그러면. 바위 뒤에 숨었어요, 새끼들? 뭐 어디 있어요?
우리 또 레드 존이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쟤네 레드 존 아니야. 튀어야 돼.
오케이, 확인. 저 나무 있네.
나무 뒤쪽이랑 그 왼쪽에도 하나 더 있어.
네네.
이쪽에 하나랑 이쪽에 하나야. 노란색.
나와, 나와, 친구야, 나와.
하나 기절. 냅둬, 냅둬.
친구 쪽으로 기어가야지. 쟤 그냥 죽겠네.
죽게 냅두는 것 같은데? 조금만 돌게, 오른쪽으로.
딴 데 쬐나?
새끼 한 놈은 어딘지 모르겠어. 누워있는 것 같아, 그냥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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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그냥 자리 잡자.
아, 뭐야, 뭐야. 제 왼쪽에.
그렇지.
여기 왔네, 여기 왔네. 저 나무 뒤에, 나무 뒤, 나무 뒤.
어딨어? 확인했어.
왼쪽, 왼쪽, 왼쪽. 형 기준 오른쪽. 아, 나 쏘네, 개새끼.
봤어, 봤어. 아이, 너
개새끼.
보이는데 있지 말지. 숨어있지.
아우, 깜짝아, 씨발.
아깝다. DP네, 이 새끼. 아깝다. 니거 살릴 수 있었는데.
아, 쓰레기통 뒤로 갈걸. 아이씨.
그니까 뒤에 있지.
저 새끼 본다고.
시체 먹고 가야겠다. 그거 안 봐줘도 돼. 나 쟤 보이는 위치에 있어서. 아깝다. 도시락 어디 갔어?
저 왼쪽에 있지 않아요?
아이, 걘 먹었어.
그러니까, 멀리 저 죽이네. 여기 있네. 어, 아닌가?
있어?
아니구나. 아, 이제 뿌리 잘못 봤어. 더 왼쪽 아니에요? 형 기준 오른쪽?
아니야.
거기서 오른쪽.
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? 아, 죽고 나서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움직였을 거 아니야. 총알 안 맞으려고.
아씨, 도시락을 좀 잘 보이게 눈에 띄게 만들어주는 거야.
쟤 안 움직였어요. 그냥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. 저 앞에 이제 형 오른쪽 봐봐요. 저 그 앞에 나무 아니에요?
이건가?
아, 아닌데. 어디 있냐 이 새끼. 되게 얇은 나무에서 죽었는데.
아니 씨, 내가 그걸 먹어야 갈 수 있다고. 템 없어서.
여러 개 있는 게 아니라 하나만 따로 있었거든요, 나무.
아니 근데 그 나무가 중에 우리가 반대편 시선 끌렸을 때 얘가 튀었을 수 있잖아. 기어서.
에이, 제가 계속 봤었는데. 설마. 그걸 기어서 막
기어서 꾸물꾸물해서 가는 거 안 보이지. 내가 그쪽 안 봤는데 얘 잡고 나서.
<laughs> 미치겠네.
아이씨, 도시락 어딨냐고. 도시락 달라고. 진짜 그냥 가야 돼?
혹시 모르니까 그냥 그쪽으로 쭉 봐봐요. 거기서 또 오른쪽으로. 형 거기서 그냥 돌아봐봐요. 제가 집에서 샀을 때
저쪽에 한 놈 또 있네.
하나 있는 나무였는데.
가야 되겠다 씨.
아이, 더러운 새끼들. 씨.
안 보여 도시락이. 40초밖에 안 남아서 가야 돼. 씨발, 차도 없어. 아, 망했다 이거. 40에 26인데 총알. 되겠지 뭐. 들어는 가는데 문제는 5탄이다. 애들 오기 전에 5탄 찾으면은 어떻게 버틸 수 있는 거고, 못 찾으면 난 죽는 거야. 저 새끼 아까 전에 근데 내가 처음에 죽인 놈 행태 보니까 뭔가 저격 같았는데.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저격처럼 생겼.
총이 없거나.
해줘요. 저 앞에 차 지나간다.
제가 봤을 때는 그거 들고 있었어요.
저 앞에 차 지나간다.
샷건.
살려줘, 살려줘, 미안해, 살려줘. M4 다 있는데. 다 털었어. 털었어. 없어. 개새끼들. 너무한 거 아니냐? 이동해야 되잖아, 이러면. 개빤스런 해야 되잖아. 저 집이 안 털렸을 수가 없는데. 제발 털리지 말았어라. 털렸어, 씨. 바로 앞이네? 다행이다. 원우는 나쁘지 않았다. 누군가는 이 교회를 지나려 할 건데.
괜찮아. 바로 앞이네. 바로 앞이다. 여기다. 바로 저기 있다. 한 명 저기 있고.
응.
미안. 내가 너보다 빨라. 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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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저 새끼 이제 딴 놈들한테 공격받겠지.
아,
예.
나이스. <laughs> 시체 굴러가는 거 봐.
소음기 고맙고. 그러니까 나 보정기랑 소음기 다 있네. 저쪽에 한 새끼 더 있는데. 카구팔이다.
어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나무, 나무, 나무.
확인했어. 죽었다. 이쪽에 한 놈 더 있네.
저 앞에, 저 앞에. 340, 350쪽, 저기 나무 앞에. 지금 240쪽?
그쪽에?
아니, 아니, 아니. 오른쪽 두 개 나무 있죠?
응.
거기 어딘가 있을 거예요. 두 개 나무 중에 한 개, 왼쪽 나무?
오케이.
조심, 여기 어딘가 있어.
어디?
나무, 그 위쪽 나무 있었거든요.
몰라, 지금 그런 거 신경 쓸 때가 아닌데?
지금 와야 될 텐데. 아, 너무 먼데.
있는데? 뒤에 한 놈 있는 걸 아는데 이거를 그냥 뛸 수가 없어서 뛰어야 되네.
소음기 소린가? 아, 아니구나. 형 숨소리구나.
음. 뒤에 있는 거 맞아?
예, 한 명 있었거든요. 뚝배기.
저기 있네. 두 명이네.
왼쪽에.
쟤넨 죽었고. 나 루인까지 어떻게 붙으면 잘하면 나는 걔 있겠다. 저 앞에도 한 놈 봤거든. 320. 내 오른쪽에도 있네. 아, 나 드링크 두 개 있는데 버틸 수 있나?
아, 양쪽에 다 있네.
어. 내 뒤에 애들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앞에 애들이 문제인데?
저격 존나게 쏘네.
교회 쪽 같은데? 아무리 봐도. 저까지 가서 다 먹자. 내 뒤에 있던 거 둘 다 죽은 것 같아.
오, 바로 앞이다.
응. 벽에만 붙자. 왜 안 돼 이거.
어우씨.
뭐.
뭐야 너는? 자.
저 바위 보여요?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저 바위. 아, 저기 집 쪽에 있는 바위 있거든요?
그래?
저 먼 바위, 먼 바위.
건너야 되네? 아까 그 새끼 어디 갔어? 뛰어야 되네?
형 바로 앞에 조심.
그래. 쟤네 싸우라 그래, 싸우라 그래, 싸우라 그래, 싸우라 그래.
그래, 니들끼리 싸워라. 바로 앞에 소음기 있다.
하나 써주네? 저기 있다.
뒤치기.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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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
물.
못 거잖아?
오른쪽에 저격 있지 않아요?
몰라. 걔가 중요한 게 아니야.
아우, 씨.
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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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
아, 벌써 3명이네.
세 명이야? 쟤 죽었나? 뒤에?
모르겠어요. 형 빼고 두 남은.
어, 저기 하나 있고. 길 건너에 하나 있고.
1대1 때린가 보다. 니들 둘이 싸워라. 저 집에 있나? 아닌데.
집에 있는 것 같은데?
아, 맞나?
들어있어야겠다. 하나 저기 확인했고. 345. 저기 한 놈 있고.
니네 둘 다 일로 와야 돼. 저기 바로 옆에 있다.
안 돼. 나이스. 아, 저쪽에 있네.
저기 있다. 찾았다.
나이스.
다 찾았다.
오케이. 넌 끝났다. 너 와야지. 아닌가?
하나 될 것 같은데? 와야 되네.
한 방. 아이고야. 나이스.
하하.
아, 나이스.
야, 오늘 치킨 2번 먹었는데 둘